다 했어. 구경 한번 해봐. 실내.
금방 했겠네.
어때?
유치해.
어? 유치하다고? 단열재 붙일 곳이 좌측 중간 창하고 이쪽 건너편 창하고 뒤쪽 측면에 붙일 거고요. 테일게이트 큰 창 붙일 겁니다. 오늘 단열할 곳이 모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네요.
이렇게 겨울 분위기가 나는 눈사람 그려져 있고, 보이나? 간식 좀 줬어.
내가 배추 조금 줬어.
대추를 먹어, 이 새끼.
앞뒤 생각해서 하는 거지?
응?
그냥 앞뒤. 풀 붙이는 거.
그럼.
그걸 읽어보라고, 설명서. 아닌데 이거.
한이 와. 어? 우리 한이 왔어? 아이고, 예쁜 새끼 우리 한이 최고스. 들어와, 한이. 한이야, 이리 와. 출연해. 응, 그래. 우리 아빠 오리다.
여보, 저녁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응? 누가?
나 배고파.
근데? 먹어, 그러면 되지.
살찌는데. 어떡해.
다 했어? 이제 중간 우측 창을 붙이려고 합니다.
네, 형틀은 딱 맞습니다. 이제 딱풀로 붙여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은 뛸 때 잘 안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약하게 쉽게 뛸 수 있을 정도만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쪽은 이렇게 문을 개폐를 해야 되는데 잘 열리네요. 개폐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반대쪽 좌측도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뒤쪽 테일게이트 쪽은 다 붙였고요. 여기 중간을 이렇게 뚫어놨는데 이 부분은 이제 밖에 경치를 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내리면 되고요. 이제 잘 때는 이걸 이렇게 바로 끼우면 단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편리하게 해놨죠. 차 안이 온통 눈으로 덮였네요.
옛날에 이거 단열재를 이거 꽃무늬로 한번 해서 붙이고 단열 했는데 물로 하니까 굴곡이 져서 다 떨어지고 이 부피가 커서 가지고 말아서 가지고 다니는데도 근데 둘 데가 없더라고요, 마땅히. 그래서 버리고 다 떼서 버리고 이렇게 딱풀로 운전석 쪽에 붙이는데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고 단열도 안 되겠죠, 밀착이 안 되면. 반대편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지금 끼워는 놨는데 둥둥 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쪽도 이제 자기 전에 물로 이 앞유리 두 개는 이 침상 밑에다 놓고 다닐 겁니다. 어? 한이 나왔어?
맛있어?
다 했어. 구경 한번 해봐. 실내.
금방 했겠네.
어때?
유치해.
어?
유치해.
유치하다고? 야, 유치한 게 지금 문제야? 아니, 따뜻해야지. 괜찮아? 한이야? 안 본다?
아니, 여기 넣어보자.
그래, 한이 한번 넣어봐. 한이.
여기서 잡았잖아.
그래. 우리 이제 따뜻하게 겨울 보내자. 네가 그림이 보여.
바깥에서 보이잖아.